창원 엘지 이 공장 다리 밑에서 다 죽어가는 길고양이 아가를 어, 젖을 먹이는, 젖을 먹여서 겨우 살려놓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마지막 하루 마지막 젖 먹이는 장면을 제가 엘지 다리 밑에서 주었다 해서 엘, 엘진이라고 지어 놓았습니다. 이름 엘진아, 엘진아 찌찌 먹자. 엘진아 찌찌 먹자. 오, 왔습니다. 엘진이 찌찌 먹으러. 엘진이 찌찌, 엘진아 찌찌, 찌찌 먹어야지. 찌찌. 젖을 먹고 크거든요. 이제 이빨도 작게 돋아나고 있고요. 그럼 내일 아침까지 이제 요게 이제 마지막 하루 중 마지막 식사. 엘진아 먹고 무럭무럭 자라야지. 암컷입니다. 어, 사람들이 이 고양이를 어, 아플 때부터 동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지금이라도 찍어서 길고양이가 독립할 때까지 어, 저거 키-, 찍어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암컷이기 때문에 어, 새끼 놓을 때까지 일주일에 한 번씩 유튜브 동영상으로 올리고자 합니다. 저 잘 먹죠? 어, 이 고양이가 제가 그 우리 직원이 다 죽어가는 거를 보고 제가 이제 토요일 날 이틀간 몸속에 잠잘 때도 계속 몸속에 품어 있다가 이제 제가 주운 자리, 그래 여기 엘진 하우스거든요. 엘진이가 주운 자리에다가 어, 혹시나 애미가 오지 않나 싶어서 요 자리에 놓았는데 지금 이십이 일째 되었는데도 어, 이 새끼를 버리고 간 것 같습니다. 어, 다 먹었어? 그만 먹을 거야? 더 먹을 거야? 다 먹었습니다. 그러면 엘지 운동시키기. 엘진이 운동. 엘진이 일로 와. 와, 이제 운동해야지. 이제 젖은 다 먹고 나면은 이제 운동을 장난치면서 운동을 하고 하거든요. 음, 어, 다 이렇게 짜자자자 짜자자자자. 막 아버지 손을 막 물어뜯고 하는데, 응, 엘진아, 엘진아, 찌, 엘진 찌찌 더 먹고 싶어? 야, 더 줄게. 이리 와. 엘진아, 엘진이, 엘진이 물, 엘진이 너 물, 물 먹을 거야. 엘진이 찌찌, 찌찌는 이제 더 이상 안 먹으려 그래.